스카이캐슬 김병철X오나라, 태풍 속 피라미드 결속 웃음. 김병철과 오나라가 피라미드 사랑을 드러내 웃음을 선사했다. 지난 18일 밤 방송된 JTBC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는 피라미드를 들고 집으로 돌아온 차민혁과 이를 보고 피라미드를 가져온 진진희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는 해나가 자신의 딸인 것을 알게 된 강준상이 괴로워하는 모습과 김주영이 해나를 죽인 것을 알고 혼란스러워하는 한서진과 강예서의 모습이 그려졌다. 황치영, 이수임 집도 마찬가지였다. 아들 우주가 살인자로 몰려 수감된 상황에서 부부는 괴로워했다. 황치영과 이수임은 수감된 우주에게 함께 인생의 고비를 넘어가자고 말하며 증거를 찾기 위해 발벗고 나섰다. 이런 가운데 차민혁은 여전한 피라미드 사랑으로 웃음을 선사했다. 쌍둥이 차기준, 차서준과 엄마 노승혜는 자신들이 직접 들어 바깥으로 내쫓은 아빠를 걱정했지만 차세리는 바뀌게 하려면 어림없다고 말했다. 그리고 그때 차민혁이 특별 주문 제작한 거대 피라미드 모형과 함께 집으로 돌아왔다. 차민혁은 앞으로 수시로 이 피라미드 꼭대기 쳐다보고 다니라고 말했다. 차민혁은 아빠한테 반항할 수 있다. 공부 싫을 수도 있다. 그러나 연필을 부러뜨려도 새 연필을 쥐어주는 것이 부모라고 말하며 피라미드의 계층 구조를 찬양했다. 진진희는 노승혜 집에 왔다가 피라미드를 발견했다. 그는 우연히 만난 차민혁에게 왜 피라미드 갖다 놓으셨냐? 거실 인테리어와 어울리지 않는데 심오한 뜻이 있냐고 물었다. 차민혁은 피라미드의 당위성을 전파했고 이를 들은 진진희는 자신도 피라미드 모형을 사들고 집으로 돌아왔다. 진진희는 아들 우수환에게 어떤 곳에 있고 싶냐?
꼭대기에 있으려면 뭘 어떻게 해야 하지라고 물으며 공부라는 답을 기다렸다. 하지만 수아는 그 답을 피하며 그런데 그거 아느냐. 미라는 중간에 있다. 중간이 최고다라고 말하며 진희를 당황케 해 웃음을 선사했다. 한편 이날 방송에서는 해나를 죽인 것이 김주영이라는 것이 명확해져가는 가운데 이를 알고 분노한 강준상이 그를 찾아가 분노하는 모습이 그려지며 추후 폭풍을 예고했다. 황지혜 기자, 웽나넷 뉴스 1.krc 뉴스 1 코리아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